고맙대 심하대 왕왕왕왕 왕왕왕왕. 나무가 안 예쁘다. 나무 예쁜데? 채, 체리야?
응. 저거 뽕이 깊은 거 있어.
뭐, 그 부분 써야, 꼭 써야 돼? 꼭 써야 되는 건가?
아니, 그건 아니야.
그럼 빼고 해!
너무 징그러워!
아, 도미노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응?
도미노 너무 어려워요.
맞지? 나 그 저번에 도미노 갖고 다니까 눈썹을 다 말았는데.
어려, 너무 어렵고 귀찮아요.
맞아.
어우, 쉣. 됐다. 여기 됐다. 이거 다 떼고 싶은데? 안 떼지네.
야, 이 상태로 대퇴 칠 수 있을까?
음, 너무 짧지 않아?
이거는 괜찮아. 이것보다 더 짧은 것도 쳐.
쳐?
치면, 치면 안 되나? 원래 치면 안 되나? 이거는 그거, 그거 녹음 그 삭제해주세요. 혹시 논란 될 수도 있어.
왜요?
사실 저 몰라요.
임채림 실력 논란 이런 거.
실력? 논, 논란 될 실력이 없어요.
<laughs> 이렇게 하면 떼어지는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뗄 수 있답니다.
네.
어, 이거 집에서 존나 이쁘게 쓸 거야. 우리 집 놀러 와야겠지?
어, 그럴 것 같아.
그럼 볼 수 있어.
어. 알겠어, 조수연.
우리 집이랑 개 잘 어울려, 이거 진짜. 근데
진짜? 잘 됐네.
우리 집 컨셉이 약간 화이트 walnut이거든.
어.
그러니까 흰색이랑 walnut 벽이 있단 말이야.
어.
그래가지고
잘 됐네. 니 오늘 몇 시까지?
어?
당연히 열두 시까지 하는 거지?
생각해보고.
어.
니 블라스트 안 먹을 거야?
어.
안 먹어?
어.
구수연이랑 현주는 다 먹는데?
어, 나 먹어. 나 진짜 먹어. 나 그것만은 포기할 수 없어.
먹자. 먹자.
안 돼, 안 돼.
먹자.
안 돼.
먹자. 같이 먹자.
안 돼. 내일 먹을 거야, 내일.
아, 먹자, 먹자.
안 돼.
뭐야? 이상해. 무서워.
무서워!
뭐야?
뭐야? 뭐야? 나 일단 여기 먹게 해야겠다.
존나 이상해.
야, 왜 가져가?
아, 가져가면 안 돼?
아니, 가져갈 이유가 없잖아.
가져가면 안 되는 거야?
조수연, 나 성공했어.
잠깐만.
대박.
여기 이제 클램프로 조이고 붙여야 돼. 아니, 저것도 붙여야 돼.
야, 너는 점심 뭐 먹을 거야?
나 점심 안 먹을래.
안 먹는다고 왜?
뭐 하고 계세요?
도미노를 갈고 있어요.
아, 왜요?
아, 구멍이랑 안 맞아서 이렇게 갈아야 돼요.
아,
<laughs> 잠깐만, 모양 맞는데.
너무 납작한데요?
아, 근데 이렇게 갈아야 들어가요.
그라인더가 무섭지 않으세요?
아, 이제 더 이상 그라인더는 제 친구예요, 이제.
아,
제 친구랍니다, 그라인더는.
아, 웃고 계시네요.
네.
<laughs>
강주연 티비 많이 구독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사랑합니다. 야, 나 브이로그에 올릴 거야.
난 이 노래가 제일 좋아. No, you can't take it on 아따 맘마.
그거는 신한테 벌칙 아니야?
이래가지고.
언니 빨리 나레이션 해줘. 지금 뭐 하시고 계시죠?
아, 주연 씨. 아, 제가 나 또 그해 여 그해 그해 우리는 보고 왔거든.
아, 언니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좋아.
그 그 느낌으로 갈게.
아주 좋아. 네.
주연 주연 씨, 혹시 오늘은 콜 세움이랑 화해했어요?
네. 네? 아직 못했어요. 아까 방금 싸웠어요.
왜 왜 싸웠어요 이번에는?
자기
걔가 제 그림 무시했어요.
아, 좀 끼어들지 마. <laughs> 카메라 감독이 카메라 감독이 왜 끼어들어?
저기요, 감독님! 아, 진짜 뭐 하세요?
저 웅이거든요?
아니 얘가 옹이야.
아, 아 그래?
얘가 얘가 그 연수야.
아, 아 그래?
어.
아, 오케이. 오케이.
어, 그, 그 강, 강옹 씨.
네.
혹시 지금 연수한테 무슨 짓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지금 다독여주고 있답니다. <laughs> 연수가 많이 화난 것 같아서요.
연수가 마음이 풀릴 것 같나요?
지금 마음이 많이 갈라진 것 같아요, 연수가.
마, 갈라졌어요?
네.
실제로 갈라진 것 같긴 한데.
아, 이 다리만 이제 바르고.
왜?
내 거 너무 그거 수축해가지고.
어.
니도 갈라졌어?
아니, 갈라진 건 아닌데 화병이 헐렁거려.
어. 에?
야, 그 정도로 이씨.
그래, 새끼야.
야, 여기 지금
안 서! 안 서!
안 서?
아이씨, 연수야. 연수야.
연수야, 괜찮아?
많이 갈라졌어?
연수야. 밑에도 발라줘.
어때요? 감쪽 같죠?
무슨 제품을 사용했냐면요. 바로 저 제품입니다.
이건 지웅이 거예요.
아, 그건 지웅이 거예요.
네, 지웅이가.
지웅이가 저를 위해 특별히 빌려줬답니다.
네, 그렇죠. 색깔 차이가 약간 나네요. 뒤에는 약간
뒤 얘기요?
저기요, 자기 남친 얘기 계속 그만하시고요.
<laughs> 아니.
은지 씨.
저거는 채림이 누나 거예요.
아, 체림누다. 이게 제일 예쁘다, 그치?
네.
내가 보기엔 이게 제일 내 취향인 것 같아.
갈까? 쓰는 사인?
제작하자.
쓰는 사인? 쓰는 사인? 쓰는 사인?
쓰는.
임치리을? 쓰는 사인?
쓰는 거임.
아, 쓰는 거임. 오케이.
야.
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
저 죄송한데 그 등등이 등등이 좀 치워주실래요? 자격씨?
이 작품들의 주제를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 정부. 바이.
감사합니다.